올바른 연애. 이제 흔히 연애를 많이 해본 사람의 경험담을 듣는 것이 일반적이겠지만, 목사에게 올바른 연애를 묻는다는 것은 많은 경험에서 얻는 지혜를 구하기보다는 복음적 관점을 제시해 달라는 의미로 이해가 됩니다. 반전이 있는 이벤트를 기획한다거나 오늘이 만난 지 며칠이 되는 날이라거나 카톡을 받을 때 지체 없이 답을 보내야 한다던가 하는 세부 매뉴얼은 저한테 기대하기는 어렵다고 보셔도 무방할 것입니다. 몇 가지의 원리를 제시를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섣불리 밀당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관계 자체가 상당히 감정 의존적이기 때문인데, 감정은 액체와 같아서 출렁거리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멀어지면 그리워지고 너무 가까우면 밀어내는 그런 양상을 띠게 됩니다. 이제 그러는 중에 적당한 존중의 거리를 터득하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우리 대부분은 마음에 상한 부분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적당한 거리를 인식하는 것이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혹은 집착하게 되거나 아니면 단절을 선택하기도 합니다. 원론적으로는 서로 상처 없는 인격들이 만나서 더 충만해지는 것인데, 현실적으로 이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러면 차선이지만 약간의 충돌을 수반하면서 그것을 통해 상처가 치유되거나 더 성숙해지는 과정으로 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밀당을 하지 말라는 것은 하지 않아도 어차피 밀고 당겨지면서 성숙해가는 것이 이 관계이기 때문입니다. 둘째로, 둘만 있다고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물론 이제 제게 묻는 분들은 아마 대개 믿는 분들이라고 생각이 되므로 이 항목을 넣어봤습니다. 둘의 만남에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 하심을 알라는 것입니다. 감시자로가 아니라 치유자로 계십니다. 어쩌면 둘이 만나는 것은 의사와 환자의 관계가 아니라 환자와 환자의 관계라고 해야 할 것입니다. 서로 상처 있는 인격들이 만나서 사랑을 하는 것인데 그 과정에서 필연 마음을 열게 되거든요. 근데 거기에서 만나지는 것은 속에 묻어두었던 상처의 아픔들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상처를 치유하는 것은 의사의 전문성이지 환자의 계획에 의존하는 게 아닙니다. 즉, 연애를 하는 동안에 우리 대부분은 치유의 과정을 함께 겪게 되는데 이 과정에 대한 순서와 의미에 대해서 무지할 가능성이 많다는 것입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여기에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 하신다라는 믿음을 말합니다. 한쪽에 상한 부분이 드러나면 또 드러나면서 그 아픔을 느끼게 될 때 만일 다른 상대도 같은 부분이 건드려져서 그도 아프다라 그러면 자칫 관계가 깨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때 한쪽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다른 이가 조금 치유될 수 있도록 기다릴 수 있는 마음을 주시기도 합니다. 셋째는 이 관계가 잘 되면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의 아주 중요한 부분을 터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한 관계를 혹시 경험할 수도 있게 된다라는 얘기죠. 모쪼록 깊은 사랑과 인내의 마음으로 인격의 성숙이라는 단 열매를 많이 거두시기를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